네, 김광호입니다. 어, 훈련 프로그램에서 사 주차부터는 슈퍼세트가 나올 거예요. 근데 이 superset가 day 원에서는 씨 원, 씨 투 이렇게 해서 씨 원은 chest supported bent over Y raise고요. 씨 투는 dumbbell lateral raise입니다. 이 말인즉슨 씨 원하고 씨 투 바로 하라는 소리겠죠. 그러면 어떤 흐름으로 이어가는지, 또 supersetting에 있어서 특이한 점은 없는지 요거 간단히 설명드리려고 이렇게 또 새로 컨텐츠를 구성을 하게 됐고요. 자, 각설하고 바로 씨 원하고 씨 투 하는 superset 하는 방법 day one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씨 원은 일 알아이알로 열 개에서 열두 개 천일십, 씨 투는 여덟 개에서 열 개 똑같이 천일 하고 일 분 삼십 초 쉬는 거죠. 자, 그러면 chest supported bent over Y raise는 이 위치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이렇게 하고 씨 원이 방금 전에 끝난 거잖아요. 그리고 나서 쉬는 시간을 보면 X 이렇게 되어 있어요. 무슨 뜻이에요? 쉬지 마라. 그러면 바로 dumbbell lateral raise죠. 씨 투. 그러면 자세 잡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면 씨 투까지 끝났죠? 그리고 나서 일 분 삼십 초 쉰 다음에 다시 두 번째 세트 시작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superset 운용하는 방법이에요. 간단하죠? 뭐 자세에 대한 특이사항들은 제가 예전에 시연 영상에서 다 설명드렸을 거고, 여기서 추가적으로 하나 더 말씀드리고 다음 운동 동작으로 넘어가자면, 지금 보면 템포가 천일이기 때문에 최단축 포지션에서 일 초를 버티라는 소리예요. 그런데 이때 어, 팔을 바깥쪽으로 벌리는 이런 기능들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충분하지 않은 분들, 또는 어깨가 살짝 불편하신 분들은 굳이 최상단 구간, 최대 단축 포지션에서 일 초를 버티는 거 없이 그냥 자연스러운 흐름으로 움직여 주시면 됩니다. 항상 운동의 효과를 극대화시키는 것보다는 다치지 않는 게 먼저기 때문에 각자 개인 상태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다는 점 충분히 참고하시고 운동하시면 분명히 도움 많이 되실 거예요. Day 투는 D 시리즈로 묶여 있네요. 디 원은 spider curl, 디 투는 standing dumbbell curl이에요. Spider curl은 상완근 타겟이고 디 투 standing dumbbell curl은 bicep long head target입니다. 그러면 이 운동 같은 경우에는 아마 사 주차 때 처음으로 나오는 운동일 테니까 superset 운용하는 방식은 똑같고요. 이거 자세, 디 투 자세에 대해서는 하면서 마지막에 설명을 드릴게요.
디 원 spider curl은 일 알아이알로 열 개에서 열두 개, 천일. 디 투 standing dumbbell curl도 마찬가지로 일 알아이알로 열 개에서 열두 개, 천일이죠. 똑같이 가슴 잘 기대고 자세 잡아주신 다음에 앞으로 이렇게 올라오는 게 아니죠. 이 방향대로 올라오시는 거예요. 앞으로 이렇게 올라오는 거 아니죠. 이 방향대로 올라오셔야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끝나면 이제 처음 들어보는 운동 종목 standing dumbbell curl이에요. Setup은 복잡할 게 하나도 없습니다. 바로 선 상태에서 그대로 팔은 바깥쪽으로 돌려주세요. 이 상태에서 우리가 그간 이런 curl을 많이 했다면 이번에는 바깥쪽을 보는 curl을 동작을 해주는 거예요. 자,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정해진 일 분 삼십 초 쉬었다가 다음 세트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standing dumbbell curl이 왜 상완 이두 중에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을 거예요. 초록색 섬유인 단두가 아니라 장두인 빨간색 섬유를 타겟하냐. 자, 여기서 보면 이 빨간색 색깔 근육인 상완 이두 이 알통의 바깥쪽에 있는 장두는 보시는 것처럼 쭉 타고 가서 이렇게 상부관절 와순이라고 날개뼈에 붙어 있는 근육이에요. 근데 이런 거 다 제껴놓더라도 제가 항상 어떤 근육이 targeting이 되려면 어떤 게 좋다 그랬죠? 저항과 정렬을 이루는 게 좋다 그랬어요. 자, 그러면 저항은 밑으로만 떨어지는 애입니다. 그 상황에서 그냥 얘는 무조건 밑으로만 떨어지잖아요. 케이블은 막 위아래로 안팎으로 조절을 해가지고 나를 어디서 당기는지 정할 수 있는데 덤벨이나 바벨은 그냥 들자마자 무조건 밑으로만 떨어지는 애란 말이에요. 그러면 내가 원하는 목표 근육과 정렬을 시키려면 뭘 해야 돼요? 내 몸을 조절하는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내 몸을 조절하는 걸 이렇게 걸면 지금 보시는 초록 색깔 근육의 결이랑 좀 더 많이 맞죠? 하지만 바깥쪽으로 돌려서 이런 식으로 접으면 밑으로 떨어지는 애의 저항의 힘의 정렬선이 누구랑 많이 맞아요? 빨간 색깔이랑 많이 맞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식의 자세로 standing dumbbell curl을 하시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day 쓰리에서 superset인 디 원 lateral raise랑 디 투 chest supported bent over Y raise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그러면 day 원이랑 순서만 바뀐 거죠? 자, 그러면 하는 방법도 그리 어려울 게 하나도 없을 겁니다. 자, 여기 보시는 초록 색깔 근육인 측삼각근 고려하는 거고, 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끝내면 쉬는 시간 X니까 쉬는 거 바로 없이 바로 다음 종목으로 슈퍼세트 넘어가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끝내고 쉬는 시간으로 적혀져 있는 일 분 삼십 초 쉰 다음에 이제 다음 두 번째 세트 시작하시면 되는 겁니다. 이제 마지막인 데이 포의 슈퍼세트 묶여있는 방법 시연 보여드린 다음에 영상 마칠게요. 디 원 cable curl이고요. 디 투는 standing dumbbell curl입니다. 여덟 개에서 열 개, 천일이고 알아이알은 일 알아이알입니다. 자, 뭐라 그랬죠? 여기서 한 십 센티미터 정도만 나와라. 뭐라 그랬죠? 자, 여기 팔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만 앞으로 가게 해라. 그렇죠? 자, 십 센티미터 잘 기억하시고요. 자, 이 상태에서 그대로 컬 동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기 초록 색깔 근육에 집중하세요. 초록 색깔 근육. 이두 중에서도 초록 색깔 근육. 어, 목에 칼이 돌아도 간신히 하나 정도 더 할 것 같은데 내려놓으시고 바로 넘어와서 standing dumbbell curl은 똑같은 이두지만 누구한테 집중한 거다? 빨간 색깔에 집중한다. 그래서 자세도 다르다. 하나, 둘, 셋, 넷. 여기 빨간색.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끝나면 일 분 삼십 초 쉬었다가 다음 세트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직장인 훈련 프로그램 주 사 일짜리 훈련 프로그램에서 슈퍼세트로 묶이는 게 사 주차부터 나오는데 제가 슈퍼세트 하는 방법은 보여드리지 않았기 때문에 각 데이별로 묶여있는 애들 어떻게 진행하는 건지 오늘 이렇게 컨텐츠 안에서 소개를 시켜드렸고요. 하면서 뭐 어려울 거 없을 거예요. 복잡한 거 아니니까. 충분히 또 해보시고 나오는 궁금점들 생기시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저한테 디엠 보내는 것보다 카페에 댓글 달거나 유튜브에 댓글 다는 게 훨씬 빠릅니다. 왜 그러냐면 제가 디엠 답장하기 귀찮아서 그러는 게 아니라 나랑 비슷한 질문을 다 똑같이 하고 있어요. 그러면 그게 조금 더 드러나는 곳에 올라가는 게 많은 사람들한테도 도움이 되고, 일의 효율로 봤을 때 저도 한 번만 대답하면 다 볼 수 있고, 또 질문자한테도 어, 그게 훨씬 더 빨리 이 대답을 받을 수 있는 길이니까 그렇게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오늘도 열심히 하시고 어, 궁금한 거 아낌없이 댓글 많이 달아주십시오. 수고하셨습니다.